가운데서 나는요, 여러분들이 옆에다 써놔야 돼요. 이 나 작품은 바퀴벌레는 진화한다, 바퀴벌레는 진화한다라고 하는 작품 제목 있죠. 여기 옆에다가 써두세요. 이게 미래엔에 나온 미래엔 출판사 이 학년 교과서, 대체로 이 학년 때 배우잖아요. 문학 교과서에 실려 있는 거거든요. 미래엔 출판사 문학 교과서에 실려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문제 대충 만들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또 고르고 또 골라서 작품 선별부터 신경을 매우 매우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그래서 예를 들면은 작품 하나 고를 때도 칠판 보시면은 이렇게 미래엔 출판사 보이죠? 미래엔 출판사의 여러 작품들 가운데 어, 비교적 뒤쪽에 바퀴벌레는 진화 중, 어, 김기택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 미래엔이거든요. 음, 교과서에 실려 있는 거라서 그 교과서의 반어라고 명시가 돼 있거든요. 논란의 여지가 있는 건 제가 만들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딱 근거가 있는 거. 반어적 표현이 나에 있는 거거든요. 어디 있어? 어디 있냐고. 이럴 수 있죠. 어, 그래서 지금부터 확인하러 가볼게요. 자, 나에서 반어가 과연 쓰였는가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나로 갑니다. 어, 가 놔두시고요. 나로 가, 가보시면 마지막 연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문장 봅니다. 폐수가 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빨간 펜으로 괄호 처리해. 여기가 바로 뭡니까? 반어가 쓰인 부분이라고 교과서에 명시돼 있어요. 알겠어요? 이건 이론의 여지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왜 그렇게 결론을 내는 거냐? 반어라고. 반어가 뭔지 알아야지 일단. 반대로 말하는 거잖아. 그치? 뭐라고? 반대로 말하는 거야. 뭐하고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내 속마음과 반대로 얘기하거나 혹은 현실, 실제 현실과 반대로 얘기할 때 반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속마음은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라고 얘기한다거나, 선생님 수업 어때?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게 반어잖아요. 현실과 반대로 얘기할 때 공부 잘 돼? 잘 돼요. 공부 잘 돼? 잘 된다고요. <laughs> 이게 반어죠. 반어. 그런 게 반어인지 보는 거야. 자, 봐. 여기. 폐수가 주어야. 너무 깨끗해. 근데 그게 이유가 되어서 숨을 <laughs> 쉴 수가 없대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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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쉴 수가 없대잖아. 움직이지를 못한대잖아. 눈만 뜬 채 잠들어 있다고 하잖아. 그러면은 진짜 깨끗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냐? 무슨 개소리야. 폐수가 뭔지 또 모른다고 말하면 진짜 네 멱살 잡고 내가 패대기를 쳐서 어? 콘크리트 바닥에다가 내동댕이를 친 다음에 병원에 실려가게 할 거야. 알겠죠? 자, 이거 봐. 폐수가 뭐야?
아니, 공장에서 흘러나오는 다 쓰고 난 버리는 물, 버리는 물 얘기하는 거야. 더러운 물, 버리는 물, 더러운 물. 맞지? 어. 근데 이게 깨끗할 리가 있겠니? 뒤 나오는 결론을 보라고. 더러운데 현실과 반대로 얘기한 거 아니야. 어, 현실은 플러스인데, 현실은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인데, 반대로 마이, 플러스라고, 플러스라고 깨끗, 너무 깨끗하다. 반어죠. 선생님 수업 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똑같은 거 아니야. 네 수업 너무 더럽다 라는 얘기잖아요, 사실은. 자, 문제로 가. 그래서 이 번 선지가 정답이라는 거죠. 반어가 왜 반어인지 이해되셨죠? 그쵸? 자, 다음 이제 종이 울리겠군요. 팔 번 가볼게요. 팔 번은 비판적 의식이 마비된 삶을, 자, 강요 당하는 에다가 형광펜 색깔해 보시고, 이건 수동적인 공간이야, 능동적인 공간이야? 이런 면에서 보면 기억은 수동적인 공간이죠. 일방적으로 주체적인 어떤 공간이 아니고 수동적인 공간이다, 또는 뭐 억압적인 공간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안개의 나라라고 하는 거는 그 일종의 진실을 못, 못 보게 은폐하는 거거든요. 지문으로 가서 이것만 필기하고 마무리할게요. 그 빙하기에 살아남았다는 점에서는 생명력인지 알아보시겠죠, 여러분. 두꺼운 얼음 속 앞부분에 빙하기에다가 형광펜 색깔. 빙하기에 그 두꺼운 얼음 속이거든요. 그럼 이 가운데서도 살아났다는 얘기는 생명력이야? 아니면은 죽음이야? 생명력이잖아요. 맞죠? 맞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위쪽에 기억입니다, 여러분. 기억. 안개의 나라에서는 그랬거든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자, 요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 사실이겠어요? 사실이 아니겠어요? 사실이 아니죠. 왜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뭐 때문에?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게 됨으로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개 때문에 그런 것처럼 왜곡된 거죠. 왜곡. 뭐라고? 왜곡됐다. 은폐됐다. 나쁜 의도를 통해 가려졌다. 진실이 가려진 현실인 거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